이게 다 말랐네.
자, 오늘은 아차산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늘 걷던 동네길만 걷다가 이렇게 나와서 아차산으로 올라갑니다. 왕십리에서 3, 40분? 전철 군자역에서 내려서 마을버스 타고 들어오면 이렇게 아차산이 바로 눈앞에 펼쳐집니다. 오늘은 아차산 올라가겠습니다. 아카시아 꽃이 피었는데 벌소리가 엄청납니다. 아카시아 꿀 따나 봅니다. 이 길이 메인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좁고 돌이 좀 많습니다. 그래도 꽃향기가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거진 다 올라와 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는 것 같지 않고요. 이렇게 그냥 산길처럼만 되어 있어요. 저 앞에 롯데타워도 보이고요. 이렇게 보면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이 정도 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정상에. 이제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저 정상 부분, 아차산 정상 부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끝이 보이는 듯 합니다. 근데 아차산을 올라온다고 했는데 여기 용마산이네.
이거 기대면 안 되겠다.
왜? 너무 위험하지? 아, 시원합니다. 바람 불어서 너무 시원합니다. 와.
해발 348m 용마봉 위에 올라왔습니다.
이런 거 너무 좋아.
아차산의 높이는 287m입니다. 저쪽 한강이네? 저쪽은 어디 쪽이지? 저쪽이
바깥에서. 차 안에서는 더 높겠지? 아, 차 안에서 22도라고?
자, 이제 내려갑니다. 정상까지 다 오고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내려가는 길만 남았습니다. 이제 광나루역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역까지 2km 남았는데요. 내리막길이라 그래도 그렇게 이제 힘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많이 힘들어했습니다. 당신 사진 찍어줘?
응?
<laughs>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우리는 광나루역 방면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려갑시다.
이제 다 신발 타는 데가 있는 거 보니까 다 내려온 듯 합니다. 이 계곡에 물도 흐르고. 자,
네, 커피. 응?
커피숍도 있네.
아차산 중에.
자,
완전히 잘못 길을 몰라.
왜? 여기는 아차산 둘레길, 이쪽은 광나루역 내려가는 길. 새소리가. 이거 정자 있네. 이거 말한 거 아니야?
아니겠지?
여기 정자. 이거 아니야? 자, 오늘도 아차산 잘 올라갔다 왔고요. 여기 이제 내려오면 아차산 초입입니다. 이제 우리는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고 광나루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잖아요.
아니, 지금은 싫다고.
싫어해 이러면 안 하지.
콩국수 6청량.
열무국수,
뭐 먹고 갈 거야?
고생이 아니? 뭐 먹었는데.
그래.
이게 먹는 데가 있는 줄 알았지. 나는 밥을.